아, 오케이. 봅슬레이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호기심 때문이었다. 제가 호기심이 참 많아서 카메라 비싼 거예요. 봅슬레이를 포기하려던 순간 윤우님 때문에 봅슬레이를 계속하게 되었다. 재성이 형 사랑합니다. 열악했던 봅슬레이 대표팀, 그중 가장 힘들었던 것은 썰매를 빌리는 것이었다. 말도 안 되는 것 같죠? 저희 맨날 빌려서 닦고 닦고 장난 아니었습니다. 내가 가장 잘하는 것은 고요 속의 외침이다. 저랑 한번 해보시죠. 저 잘해요. 올림픽 은메달의 1등 공신은 나다. 나야 나! 나야 나! 예, 토크에도 다 커버할게요. <laughs> 하나, 둘, 셋.